예, 오늘은 마가복음 사백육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같이 너희도, 이같이 너희도. 그러니까 이같이라는 것은 이제, 어, 이같이가, 어, 늘 꾸미는 게 아니라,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에 대한 전체적인 그, 그, 뭐랄까요. 어, 이제 어떤 말씀을 하실 때 이제, 어, 내가 지금 얘기 많이 했지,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이제 재림할 것에 대해서 보여줬으면 합니다. 이같이 너희도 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볼 땐, 그러니까 이 일들이라는 것은 뭐냐면, 어, 재림, 재림, 어, 재림에 대한 스토리죠. 재림의 필수적인 요소가 대환란. 그러니까 이제 재림의 요소가 대환란. 또 뭡니까? 어, 그 자연계의 엄청난 변화. 우주의 소멸이죠. 우주 소멸이죠. 우주가 이제 멸, 멸망이죠. 멸망. 재림의 앞에 있는 일들이. 또 이제 지금처럼 이스라엘이 어, 회복되고, 어, 육적으로 영적으로 회복되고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 재림에 일어나는 일들이 이제 일어날 때 볼 땐, 아, 내가 문에 가까이 있다는 것을 알아라. 아, 문에 가까이 있다. 어, 그러니까 예수님의 문은, 이 문은 바로, 어, 재림에 관한, 아, 문, 문이죠. 그러니까 이제 문은 이제 문은, 어, 또 다른, 어, 또 다른 게 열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현재까지 자연계에 있던 모든 것들, 그러니까 자연계의 모든 것들이 지금 역사죠. 그러니까 이제, 어, 천지가 창조되고, 어, 뭐 마귀가 만들어지고 창조되고 인간이 만들어지고 또, 어, 구원이 이루어지고 이런 모든 과정들이죠. 현재 이 세상이죠. 이 세상과 다른 또 다른 세상, 또 세상인데 낙원이 아니라 바로 새 예루살렘이 펼쳐지는 새로운 새 땅이라는 또 다른 곳으로의 뭐예요? 그런 문이 되는 겁니다. 여기 문이라는 이 문은, 아, 문은, 우리가 문은 뭡니까? 문이 두 가지 있는데, 문은, 어, 출입문이 있어요. 통행문이 있어요. 통행문. 통행문은요, 통행문은 문짝이 없어요. 이 출입문은 문짝이 없어요. 아, 이스라엘에서 쓰는 문 단어가 두 가지인데요. 두 가지인데, 하나는 출입문이에요. 출입문. 이 출입문은, 어, 장막이라든가, 장막, 집에 장막, 여기 문이 있는데, 거기 문이 없잖아요. 그냥 장막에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냥 열려 있잖아요. 그게 문이, 근데 문이라 불러요. 장막. 그게 문짝이 없어요.
아, 두 번째 무슨 문이냐면요. 두 번째 문은 문짝 있는 문. 그러니까 이제 들어오는 자를 못 들어오는, 원래 그 용어는 원어가 막다예요. 막다. 막다에서 온 단어예요. 희한하게. 문이 저 다른 어원이 있는 거예요. 하나는 출입하다에서 온 단어고요. 같은 문인데. 하나는 이제 어, 막다에서 온 단어예요. 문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에서요. 그래서 우리 문을, 문을 이해할 때는 그 머리에 늘 있어야 돼. 생각 가운데. 우리는 문 하면 뭐예요? 우리 세계 속엔 전부 다 이 문이, 문짝 있는 문이에요. 우리 세, 우리는요. 근데 이스라엘은 그런 게 아닙니다. 그냥 어, 열린 문. 아, 그러니까 이제 성소와 지성소의 시험밖에 없죠. 그죠? 근데 그걸 문이라 부릅니다. 또 성소 들어갈 때도 시험밖에 없는데 그걸 문이라 불러요. 그리고 앞에 있는 성소 할 때도 문이라 불러요. 그냥 사실 문이 없어. 그냥 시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출입문. 그래서 이제 어, 문을 이해할 때 과연 출입문이냐 막는 문이냐. 뭐다. 그래서 이제 이 성경을 읽을 때 문을 볼 때 연상할 때는 여기 어떤 문을 봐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내가 문에 가까이 있다는 것은 어떤 문일까요? 문은요? 출입문일까요? 막는 문일까요? 아, 당연히 문은요, 막는 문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문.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그 막는 문에 가까이 있는 거예요. 드디어 이제 문이 열리면 어떻습니까? 그때는 현재랑 다른 새로운 세상에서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존재, 우리 존, 우리는 존재를 이해할 때, 존재를 이해할 때 이렇게 우리는 이해합니다. 아, 몇천 명 모이는 목사. 그러나 굉장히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우리는 이렇게 이해합니다. 그 사람 골프 선수. 굉장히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그 사람 정치인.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그 사람은 기업의 사장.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이게 실상이 아닌 거예요. 뭐가 실상이냐? 실상은 바로 예수님이 문에 오셔서 드디어 연 다음에 다음 세상이 인간의 실상이에요. 실상은 천국과 지옥이 인간의 실상이에요. 사실은요. 우리 실상을 이해할 때 너무 많이 하는 경우에 어, 성공했어, 실패했어. 그 실상 아니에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러면서 조금만 지나면 진짜 고통을 당하든지 성공해서 영광을 누리는데 이게 실상 아닙니까? 이게 실상이에요. 목사 성도 안 중요하고요. 성공 실패 안 중요합니다. 이 땅에 살면서 뭐 유명한 정치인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게요. 그거 아무 의미 없어요. 때로는 내가 자녀를 많이 키워서 봉양받고 그것도 실상 아니에요. 금세 인간은 지옥 가 있는 거예요. 인간은요. 그렇게 남들에게 인정받는 목사도 지옥 가 있는데도 금세요. 좀 있으면. 아, 뭐가 실상이에요? 뭐가 믿음입니까? 실상은 천국 지옥이에요.
성경에서는요, 땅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천국 지옥을 노는 게 이, 이거예요. 우리는 관점들이 여러 가지죠. 아, 그 사람 이것저것서 아주 대, 대단한 사람이야. 의미도 없어요. 가치도 없습니다. 왜요? 이제 주님의 재림에는 문이 있지만 인간은 뭐예요? 전부 다, 다 죽음의 문이 인간에 다 있기 때문이에요. 죽음도 인간의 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죽음이라는 문 앞에 뭐예요? 다 서게 되는 거예요. 이 땅은 어떤 가치가 있냐? 이 땅은 어떤 가치가 있느냐? 이 땅은요, 다음 세대, 바로 뭡니까? 다음 내 죽음 뒤후에, 죽음이라는 그 뒤후를 위해서 내가 오늘이 존재하는 거예요. 우리가 존재하는 목적은요, 여기서 뭐 뭘 이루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서 이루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뭡니까? 다음 내가 다음 시대, 죽은 다음 낙원과 바로 재림하신 다음입니까? 그때 이제 새로운 새 땅에서 뭐예요? 그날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준비하는 겁니다. 이 땅은요. 다시 말하면 이 땅에서 이 땅을 위해 존재하면 뭐예요? 그 되게 어리석은 거예요. 학생이 대입을 목표로 하잖아요. 고등학생들은요. 일반적으로 그렇잖아요. 그죠? 근데 거기가 뭐라고 쓰면 뭐예요? 쓸데없는 거 보면 어떻습니까? 그건 어리석은 거죠. 거기에 효용이 있는 게 중요한 거고, 그게 그 가치가 진리가 되는 거죠. 가치가 있는 것이고. 가치가 뭐냐, 가치가. 가치라는 것은요, 가치가 인간에 있죠. 가치가 뭐냐? 바로 다음 내가 있을 낙원에서 의미가 되는 가치 있는 거죠. 그죠? 가치 없어요. 그냥 의미 없는 거예요. 우리가 왜 미혹되느냐예요. 아, 몸이 아픈데 거기 갔더니 날 낫게 했어. 가치 있을 거예요? 가치 없어요. 이 땅에 있는 건 가치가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 땅에 가치를 두지 않는 거예요. 이 땅에서요. 이 땅에 성공의 가치를 두지 않는 거예요. 그게 나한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내가 천국 무관한데 그것이. 상도 안 쌓이고. 주님이 재림하신 다음에 거기서 이렇게 가서 얻는 가치가 있는 거죠. 내가 하는 일 가운데. 뭐가 의미가 있습니까? 살면서? 뭐 가치가 있습니까? 가치 없어요. 정말로 우리가 인생이 끝이라면 그게 맞아요. 근데 인생은요, 끝이 아니에요. 또 다른 문 열고 나오면 또 다른 세계 열리는 거예요. 이것이. 그 뒤가 본질이에요. 왜? 그건 영원하기 때문에. 영원하기 때문에. 그 영혼의 가치 있는 것이 요 유한한 게 무슨 가치가 있, 세상에서요. 내가 뭐 고기 먹으면 어떻고, 뭐 그거 의미 없는 것도 못해요. 뭐 손 이러면 어떻고, 아무 의미가, 그것도 의미 없는, 없는 거예요.
의미는 이 땅에 없어요. 내가 다음, 다음 내가 다음 세상에서 내가 행동이 유효하느냐, 그게 중요해요. 유효하느냐, 유효성이 있느냐, 그게 영원한 가치가 있는 거예요. 영원한 게요. 나머지는 가치 없는 거예요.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누구를 막, 막 부러워하고, 아, 넌 좋겠다, 돈 많아서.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게 돈 많은 게요. 아니, 돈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살면서. 다음 세대에. 그렇잖아요. 넌 좋겠다, 뭘 많이 이루어. 그게 무슨 가치겠어요? 없어요. 좋은 성전, 좋은 명예, 위치, 가치 없어요, 그게요. 그게 의미가 전부 다 아니에요. 내가 없어도 내가 다음 세대에 큰 거 받으면 그러니까 그게 가치 있는 거예요, 그게요. 성경은 그걸로 논하는 거예요, 성경은. 그리고 성경에서 저, 이게 나올까요? 뭐 재림하기 때문에 재림은 당연 사실이에요. 하지만 뭐예요? 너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달란에 아니라 할지라도 설사 우리가 어떤 경우를 됩니까? 우리가 가야 할 곳은 문 밖이래지요. 문 밖이에요. 이거 아니 아니래지요. 영원히 초등학교 다닐 겁니까? 아니잖아요. 나중에 사회 나오잖아요. 나중에 결혼하잖아요. 이 우리 세상에서 거기 같이 두고 결혼할 때 결혼할 때 결혼할 때 최소한 일억 들어가잖아요. 왜? 가치가 있다고 여기는 거예요, 이 결혼에 대해서. 근데 신앙에 대해서는 가치를 사람들이 안 매긴다는 거예요, 그게. 그게 문제래지요. 우리 세상에서 가치를 두고 자녀한테 천만 원씩 과외비를 씁니다. 천만 원씩. 내가 가르치는 학생이 둘 있는데 이 부모가 찬양단자 일원이었습니다. 이 두 자녀한테 천만 원을 써요. 한 달에 과외비만. 왜? 가치를 갖고 있다고 여기니까 그것이. 그런데 하나님께 대해서 그 가치를 주냐 그거예요, 우리가. 그게 핵심 포인트래지요. 이 세상에서는요, 대학 서울에 있다고 저 제주도에서 올라가요. 서울까지. 근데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듣기 위해서는 이사가라면 또라이라 불러요. 이런 미친놈의 세상 어디 있냐, 세상에서. 가치가 어디야, 가치가. 그리고 그것이 비이성적이라는 거예요. 영원한 천국을 준다는, 주는 것이 갑자기 비, 비, 비이성이게요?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아니, 지금 현재 신앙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가치를 안 들어, 가치를 안 두는 거예요. 가치를.
군대에서 가면요, 군대 열심히 생활합니다. 군대 불렀으니까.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교회에서 하나님은요, 뭐 지가 뭐 대단한 줄 알아요. 너무 세상같이 해요. 세상에서는 인간이 너무나 무한대해요. 마음을 열어요. 자기 부인을 위해서 진짜 뭐 다 해가지고 준비해가지고 데려오고 돈 주잖아요. 하나님과 영혼세계에서는 아주 인색한 인간이에요. 아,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거꾸로 이런 말하는 거를 어떻게 합니까? 그거를 역으로 이해하니까요. 왜요? 그들은 그 다음 세상이 그의 영혼에 없기 때문에 얘기해요. 내 영혼에 다음 세상이 있으면 당연히 다음 세상에서 살게 돼 있어요. 공부하는데 대학 가서 내가 나중에 어느 학교를 들어가겠다 치면요, 뭐예요? 그 대학 때문에 오늘의 내 모든 것들을 글로 마음이 가게 돼 있어요. 하지만 대학만 없으면요, 고등학교 끝나는 거니까 뭐예요? 여기서 그냥 놀고 있는 거예요. 그 둘이가 서로 다른 세계 아니겠어요? 매우 중요합니다. 왜 오늘날 기독교는요, 기독교가 이렇게 망가졌느냐요? 그것은요, 그 영혼의 다음 문 밖에 다음 세계가 없기 때문에 아셔야 됩니다. 있으면 그렇게 행동할 수가 없는 거예요, 원래요. 참 이해되지 않지 않아요? 세상에는 자기가 원하는 걸 모두 투자하고 살아, 살아 누구든지요. 근데 어떻게 다음 세, 자기 세계에 대해서는 그만큼도 아까워하고 그걸 이상적으로 안, 이성, 이성으로 안 봐요. 그거를 정상으로. 그 뭐예요? 영혼의 다음 세계가 없는 거래도요. 그리고 믿는데요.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뭘 믿는 거예요? 아, 뭘 믿는 거예요? 하나님 영원하다고 하잖아요. 내세를 믿잖아요. 근데 뭘 믿는 거예요, 과연? 믿는 게, 믿는 게 뭐예요? 하나님을 믿으면은요, 뭐예요? 그 영원성이 우리에게 오게 돼 있어, 마음 가운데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제는 날 위해 살지 않고, 내 인생에 살지 않고, 하나님을 살게 돼 있어, 원래가요. 당연한 거예요. 주인이라는 게, 나 주인님 안 불러도 그렇게 살게 되는 게 주인이죠. 당연하죠. 근데 입술로는 주인이라 부르고, 로드, 주인이에요. 노예가 부를 때 같은 동일한 단어예요. 부르고 예수를 구주라 부르면서 이상하게도요. 이상하게도 하나님에 대한 실질적인 것은요, 전혀 가치를 부여 안, 안 하는 거예요.
과거에 먼 거리를 갔죠. 예배드리기 위해서. 그죠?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지금은요. 지금은 교회도 안 가요. 학교는요. 학교는 절대 안 빠져요. 학교는 지각도 안 해요. 교회는요. 아, 오늘 결혼식인데 가야지. 뭐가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믿는다 그러는 거예요. 옛날에 목사님이 그러면서 이제 장로들 말 까는데, 최장로 어제 그저 수지 갔지? 어떻게 할 수가? 거기다 돈은 주면서 왜 또 헌금 안 해? 그러면 이제 긴장하죠. 돈은 막 쏟아 부어요. 수지 가가지고. 근데 헌금할 때는 아까워가지고 못 넣는 거예요. 물론 단편적인 얘기죠. 하나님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가요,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데 실상 아니에요. 실상 아니에요. 실상 아니에요. 실상 아니에요. 실상은 뭡니까? 아무것도 똑같아. 아무것도 똑같아요. 우리가 지금 예수님께서 문 밖에 계시고 우리가 죽으면 천국 간다고 알고 있는데, 머리에 있는데 이게 실상이 아닌 거예요. 어디가 실상이냐? 실상은 눈이 현실을 실상화해요. 현실을. 그래서요, 현실 가운데 뭐가 잘 돼야 돼. 뭐가 이루어져야 돼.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고 아니면 하나님이 아니 된 거예요. 정말 없, 천국이 없어요. 천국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안 하는 거예요. 하도 없으니까 천국 가는 거예요. 왜 못 가느냐? 가짜 신앙인데 자꾸 만드는 거예요. 진짜처럼. 목적 이유가 뭐냐? 이 땅에 다 있어요. 모든 마음들이. 이 땅에 모든 마음들이 다 있어요. 내세 마음이 없어요. 이 땅에서 예언받을 때도 왜 받습니까? 뜻 받는 게 아니에요. 뭐가 안 되리까 가서 예언받는 거예요. 이게 정상이에요. 예언받는 것도 뭐가 안 되리까 받고. 이거 똑같죠. 저 무속하고. 병 고치는 것도 병, 병 나면 이제 거기서 믿고 다니고. 이게 똑같아요. 무속하고요. 이런 신앙 아니에요. 내가 안 되면 앞에 회개하고 돌아서면 되는 거고, 아프면 회개하고 돌아서 하나님께 나가는 게 신앙인데, 하나님께 안 나가고 뭐예요? 자꾸 자기 위해 사는 신앙을 하는 거예요. 사역도 자기 위해 사역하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멀리 있는데 주님께서는 이제 우리에게 놀랍게도요, 새하늘 새 땅이라는 놀라운 뭐예요? 그런 새로운 세계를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왜 주실까요? 하나님은 왜 주실까요? 그것은 이런 모든 일이 일어날 때입니까? 예수님을 신뢰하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 일을 알고 모르고 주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요. 우리가 볼 수 있죠. 우리가 어떻게 시대를 다 합니까? 뭐가 중요합니까? 내가 사는 하루하루 이 땅 사는 동안에 내가 어디에 마음을 두느냐. 그 마음을 두는 게 그 전에 본질인 거예요. 내가 누구한테 마음을 두느냐예요. 때로는요, 교회에서 참 젠틀하고 성경 많이 알고 그다음에 인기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건 다 가짜들이에요. 진짜는 그런 게 아니에요. 진짜는요, 마음이 어디냐가 진짜예요. 마음이. 이 마음이 본질이에요. 하나님을 정말 마음으로 사랑하느냐, 그게 본질이에요. 그래서 신앙은 어려운 거예요. 신앙이 참 어려워요. 며칠 전에 번역부가 기도하는데 막 책망하시는 거예요. 왜요? 마음을 안 쏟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뭐 기능 원하시겠어요? 이 마음을, 이 마음이 제일 마음이에요. 이 마음을 예수님께 두면 우리는 예수님을 위해 살게 돼 있어요, 사람은. 아, 여자는요, 남자를 위해 살도록 돼 있어요, 구조가요. 그죠? 남자, 여자는 만족이 돼요. 왜요? 그런 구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간은요, 예수 위해 살게 돼 있어, 원래 구조 자체가. 그런 구조, 인간의 구조가. 근데 예수님 안 살면 뭡니까? 그건 신부가 아닌 거죠. 그죠? 이렇게 살 때면 인간은 가치가 있는 거야, 가치가요. 예수님이, 주님이 문 밖에 가까이 계시대도요. 우리는 나중에 이제 우리가 죽어봐야 알잖아요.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 모르지만. 죽음이 먼 건 느껴지죠. 그러나 죽는 건 예측이 없어요. 죽는 거는. 그래서 내가 내일 죽는 것처럼 우리가 얼마 죽는 것처럼 뭐예요? 오늘을 열심히 사는 거예요. 왜? 죽음은 아무도 예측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죽으면 내가 이제 벌써, 벌써 살아야지. 물론 계속 말씀 뭐예요? 꼭 그러지 않거든요. 하나님이 데려가시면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문 밖에 계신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요, 내가 오늘 마지막 싶어 살아가는 거예요. 이 땅에서 고생하는 것, 힘든 것, 그 중요한 본질 아니에요. 이 땅에서 영광 본질 아닙니다. 이 땅의 본질 아닙니까? 내가 다음 세대에 내가 얼마큼 내가 준비하느냐. 그래서 면류관을 많이 받는 사람이 그게 훌륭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 모든 마인드가 마인드가 이 땅을 초월할 정도 돼야 돼요. 이 땅에 대해서. 초월되면 뭔가 그러면 이제 핍박받을 수 있죠. 왜? 가짜니까. 그러나 훨씬 지혜로운 것입니다. 이 땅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땅 중심이 아니라 다음 세상 중심이 될 때 그것이 이 땅이 진짜 가치가 발휘되는 거예요. 가치 거꾸로요. 가치 발휘는 이 땅에 갇혀 있는 게 아니에요. 다음 세, 세, 세상에서 내가 가치가 있는 행동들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치 있는 행동을 뭐예요? 누가 많이 하는 애예요. 그게 다음 세상에서 우리의 상급이 다시 마치겠습니다.